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대한장기협회 이창훈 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타이슨의 박보장기 120번째 시간입니다. 자, 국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심플하고 간단하죠? 한이 완승이 필요한데요. 자, 어떻게 그 완승이 가능할까요? 잠깐 수읽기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박보장기를 통해서 여러분들 기력 향상에 수읽기 향상에 큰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매일같이 한 가지씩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정답이 나왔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랑 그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. 그 박보장기 룰이 있습니다. 그 여기서요. 이 포장군에 간단하게 끝난 거 아닙니까? 자, 근데 자, 궁과 궁이 이렇게 마주치는 순간에 이거는 이 포장군이 아닙니다. 자, 빅장이라는 그 룰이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이 포장군이 성립이 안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포가 뒤로 이렇게 넘다. 이거 이제 안 되는 수죠. 자, 포장군을 그 치기 위해서 마가 그 이런 식으로 그 가서 장군을 그 칠 수 있는데요. 자, 이 포가 이제 없는 쪽으로 이렇게 도는 그 한 수겠죠. 자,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포 이제 넘겨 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마장군 치면은 궁이 다시 갈 것이고요. 그렇다면 이렇게 여기서 그 초는 이제 할 게 없습니다. 포가 미리 한번 넘고 이렇게 하고, 자, 마가 떠서 이 포장군에 끝내겠다. 자, 이 지금 타이밍에 궁이 슬쩍 돌려버립니다. 이러면은 자, 어떨까요? 자, 마가 이 움직이는 순간에 자, 포장군이 아닙니다. 이 빅장이라는 그 룰이 있고요. 자, 안 되는 수입니다. 그래서 이 포장군 그 치기 위해서 그 넘겨 장군 바뀐 적 없어요. 이러면 다시 한번 틀고, 이거 이 간단해 보이는데 이 쉽지가 않네. 예, 그렇지 않나요? 그 다시 한번 넘겨도요. 자, 궁이 이렇게 가운데 이제 갑니다. 이러면은 그 마가 이 뛸 수가 이제 없어요. 예, 그렇죠? 갔을 때, 자, 포가 이렇게 넘습니다. 이 빅장 그 룰이 이제 없으면은 그 궁이 그 이 자리 그 가는 순간에 자, 포장군에 끝났는데요. 자, 안타깝게 이 궁이 이제 갈 수가 이제 없어요. 자, 이거 그 쉽지 않네. 그러면은 자, 이거 어떻게 하죠? 자, 다시 장군 쳐봐야 이 궁만 이렇게 슬쩍 가운데 가면은 자, 이 포장군에 이 포장 그 한번 치고 싶은데 넘겨서 자, 빅장이란 그 룰 때문에 자, 안 되는 수죠. 가고, 자, 포가 이렇게 넘으면 다시 이제 궁이 이제 갈 것이고요. 야, 이거 그 쉽지 않은데 그러면은 예, 맞죠?
야, 이거 그러면 이거 어떻게 풀죠? 야, 이거 이 정답이 있습니까? 이래가지고 자, 이 정답이 나올까요? 쉽지가 않죠? 자, 포가 이렇게 넘으면은 궁이 이제 다시 갈 것이고요. 자, 이 마가 떠서 이 장군 치면 다시 이제 또 갈 것이고. 야, 이거 야, 안 되네. 그렇죠? 자, 포가 넘어도요. 뭐 마장군 쳐도 이 마찬가지입니다. 이 궁만 이렇게 쓸죠. 이 가운데 이제 가면은 아, 이 아쉽습니다. 자, 이 빅장이란 그 룰 때문에 자, 쉽게 그 이길 수가 이제 없습니다. 이 아무리 봐도. 예, 그렇지 않나요? 자, 이 답이 안 나옵니다. 자, 이 도대체 뭐 이 어떻게 이기란 말입니까? <laughs> 자, 그렇다면은 이 정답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요. 예, 보십시오. 그 첫 수가 그렇습니다. 자, 궁이 한번 슬쩍 돌려줍니다. 이렇게 궁 틀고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요. 자, 포가요. 그 이 자리에 가서 막아요. 여기 가서 이 포장군 한번 칩니다. 자, 외길인데요. 자, 이렇게 해놓고요. 그 여기서 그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자, 이 원거리 이제 공격이 좀 필요한데요. 자, 포가 이 자리에 한번 넘고요. 자, 초는 이제 할 게 없습니다. 이 부동이죠. 예, 맞죠? 이렇게 하고, 자, 포가 이 자리에 한번 넘고요. 자, 이 원거리 공격이 좀 필요합니다. 자, 예, 맞죠? 이 부동입니다. 자, 포장군의 그 외길입니다. 내려갈 수밖에 이제 없고요. 이 가운데 이제 못 가죠. 이 마장군입니다. 이렇게 해놓고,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궁이 들어섭니다. 자, 다음에요. 포가 이제 넘고요. 자, 전혀 할 게 없죠. 넘고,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자, 이 상태에 유지하는 게 참 중요한데요. 이렇게 하고, 포가 이제 넘고, 이제는 그 쉬워졌어요. 자, 그 포다리 이제 다시 놓고요. 자, 어느 정도 이 감이 이제 오십니까? 여기 갔다가, 자, 마가 이 떠서 포장군의 외통입니다. 예, 맞죠? 자, 이제는 이 궁이 이제 가운데 갈 수가 이제 없어요. 이거는 빅장이 아니고 이때는 이 포장군입니다. 자, 이렇게 완승이 이제 가능해졌습니다. 그 처음부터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자, 궁이 이렇게 한번 틀어주고요. 자, 원거리 이제 공격이 좀 필요합니다. 예, 장군의 외길입니다. 포가 넘고, 자, 이 할 게 없죠? 자, 넘고요. 자, 이 장군의 외길입니다. 이렇게 하고, 자, 포를 이렇게 뒤로 이제 넘겨준다. 이게 참 중요합니다. 자, 이 자세 이렇게 만드는 게 참 중요하죠? 이렇게 하고, 자, 넘고, 가고, 넘고 포가 넘고. 자, 포장군의 자, 외통입니다. 자, 어땠습니까? 이번 시간 그 재미가 좋고 유익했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전 지금까지 대한장기협회 이창훈 프로였습니다. 예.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. 자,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.